숲에 잘 오셨습니다. 숲에서 여러 가지를 한번 체험하고 배워보게 여러분들을 모셨습니다.
와, 너무 좋다.
되게 개운해진다, 몸이.
흙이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어.
숲이 주는 긍정적인 효과, 녹색심리학.
우와, 여기야, 여기. 이건 찍어야 해.
와, 진짜 멋있다.
얘 흙 먹어요.
나무가 문화 발전에 숨은 공로자다.
눈물이 날 것 같지.
햇살에 반짝거리는 나무 잎사귀 하나를 가지고도 우리는 행복해질 수 있다.
숲으로 오세요.